우리는 흔히 말합니다. 나이 들어도 친구는 필요하다. 하지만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은 전혀 다른 말을 남겼습니다. 나이 들수록 친구는 독이 된다. 왜 그랬을까요? 젊을 때 친구는 힘이 됩니다. 함께 웃고 함께 울고 꿈을 나누는 사이니까요. 그러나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친구와의 비교가 시작되고 재산, 자식 건강 같은 문제로 갈등이 생깁니다. 친구라 믿고 털어놓은 이야기가 언젠가 내 상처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 자식은 이렇게 자란다 라는 말은 자랑이 아니라 칼처럼 내 마음을 찌릅니다. 그래서 정약용은 노년의 친구를 경계하라 했습니다. 노후의 진짜 평안은 많은 친구에게서 오지 않습니다. 오히려 불필요한 관계를 줄일 때 찾아옵니다. 얄팍한 만남을 끊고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를 정리할 때 비로소 홀가분한 자유를 얻습니다. 친구가 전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. 진짜 내 편이 되어주는 단 한 사람, 나를 지켜주는 따뜻한 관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나머지는 욕심이고 오히려 독이 될 뿐입니다. 노후엔 더 많은 친구가 아니라 더 깊은 평안이 필요합니다. 정약용이 말한 그 경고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지키라는 지혜의 메시지입니다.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. 나이 들어도 친구는 필요하다. 하지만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은 전혀 다른 말을 남겼습니다. 나이 들수록 친구는 독이 된다. 왜 그랬을까요? 젊을 때 친구는 힘이 됩니다. 함께 웃고 함께 울고 꿈을 나누는 사이니까요. 그러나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친구와의 비교가 시작되고 재산, 자식 건강 같은 문제로 갈등이 생깁니다. 친구라 믿고 털어놓은 이야기가 언젠가 내 상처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 자식은 이렇게 자란다 라는 말은 자랑이 아니라 칼처럼 내 마음을 찌릅니다. 그래서 정약용은 노년의 친구를 경계하라 했습니다. 노후의 진짜 평안은 많은 친구에게서 오지 않습니다. 오히려 불필요한 관계를 줄일 때 찾아옵니다. 얄팍한 만남을 끊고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를 정리할 때 비로소 홀가분한 자유를 얻습니다. 친구가 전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. 진짜 내 편이 되어주는 단 한 사람, 나를 지켜주는 따뜻한 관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나머지는 욕심이고 오히려 독이 될 뿐입니다. 노후엔 더 많은 친구가 아니라 더 깊은 평안이 필요합니다. 정약용이 말한 그 경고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지키라는 지혜의 메시지입니다.